셀럽파 셀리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우리 셀럽분들 모두 행복해져라. 근데 나도 전지적 참견 시점으로 봤는데 남자랑 여자랑 연애를 하고 헤어지잖아요. 근데 이제 어떤 커플이 하나 있는데 남자가 진짜 착해가지고 여자친구 말 다 들어주고 막 했다? 근데 남자친구가 이제 연하에다가 대학생이고 여자는 회사원의 직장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선짤인가? 아무튼 이제 가족들 결혼식장에서 이렇게 인사시켜주는 자리가 있었는데 이제 아직 남자친구가 직업이 없으니까는 여자친구가 다른 직장 동료랑 같이 그 결혼식장을 같이 갔단 말이야. 그리고 남자친구랑 소개를 하고, 그래서 그 남자 대학생이 화가 너무 나가지고 되게 착한 애였는데 헤어지자 한 거야, 여자한테. 그래가지고 둘이 헤어졌는데 여자도 그만두자고 그래서 헤어졌는데 나중에 여자는 못 잊고 남자는 그 여자를 잊긴 잊었는데 좀 덜 잊어가지고 나중에 여자가 막 잘해가지고 다시 만나는데 남자가 막 여자한테 되게 나쁘게 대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는 막 되게 막 안 좋던데. 근데 한번 감정 이렇게 소모해가지고 헤어지면은 내가 봤을 땐 그냥 헤어지는 게 좋은 것 같아. <laughs> 아, 내용이 너무 길어서 1시간짜리 에피소드였는데, 1시간짜리 아니다. 2, 30분짜리 에피소드였는데 보고 난 다음에 역시 한번 헤어진 커플은 그냥 사귀는 건 아닌가 보다 생각했어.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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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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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셀럽도 지친 셀럽들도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